안녕하세요. 브레인업바둑 edumeister입니다. 오늘은 중반 수습의 행마와 요령 5가지 형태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형태부터 보실게요. 첫 번째 형태는 우변에서 백돌 세모로 모자를 씌워서 삭감을 온 장면입니다. 그러자 흑이 날일자로 받았을 때 백은 이 흑 백 한 점을 어떻게 수습하느냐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한 칸을 띄워 보겠습니다. 자, 한 칸을 띄면 백도 한 칸으로 받아주겠죠? 눈목자 정도로 달아나는 정도인데요. 자, 이렇게 수습하는 것은 너무 실속이 없죠? 우변의 흑진영이 너무 집으로 굳어져서 불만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수습하는 것은 흑진영이 아주 두터운 모양을 하고 있을 때 가볍게 수습하고자 할 때 주로 쓰는 행마법인데 지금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우변 흑진영을 어느 정도 삭감을 하면서 내 돌을 안정을 취하는 그런 수습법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백세모와 연관이 되어 있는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좋은 수습의 급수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왔을 때 흑은 어떻게 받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두 점 머리를 이렇게 치받은 다음에 끊어가는 것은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두 점 머리를 스스로 이렇게 맞는 것은 좋은 행마가 될 수가 없죠. 단수 친 다음에 호구만 치더라도 백이 우변에서 호구 모양으로 아주 탄력 있는 모양으로 안정적으로 수습된 모양입니다. 흑은 이렇게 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붙였을 때 흑이 이렇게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젖히면 이곳을 끊겼을 때 흑이 응수가 곤란합니다. 이 점을 살리면 흑 2번이 축으로 잡혀버리죠. 축입니다. 안 되겠습니다. 젖혔을 때 끊으면 이 돌을 살리는 것도 이곳을 단수가 돼서 우변이 돌파당하죠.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끊겼을 때 여기서 흑이 한 점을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흑이 곤란하겠죠? 단수 친 다음에 이곳이 끊겼을 때 흑의 응수가 아주 곤란합니다. 자, 나갈 수밖에 없는데 가만히 늘었을 때 A와 B가 맞복이죠? 두 점을 살리면 이쪽 두 점이 축입니다. 이쪽 두 점을 살려도 변의 두 점이 잡히고 말죠? 자, 이렇게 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곳을 붙여왔을 때 흑의 정수는 아래쪽을 젖히는 것이 보통의 응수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을 젖혀왔을 때 백은 어떻게 움직여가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위로 당기는 것은 가만히 뻗기만 하더라도 어떤가요? 백돌 석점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수습하기가 곤란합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뻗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뻗는 것도 흑이 치받은 다음에 나와서 끊어가는 강수가 있습니다. 백돌 두 점과 석점이 끊겨서 아주 곤란하죠? 자, 이렇게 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젖혔을 때 가만히 막 끊어가는 수가 좋은 수습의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막 끊었을 때 흑은 한 점을 잡는 정도죠. 자, 이럴 때 위쪽을 단두 치고 아래쪽을 단두 친 다음에 여기서 호구를 치면은 안 됩니다. 들여다 봤을 때 돌의 형태가 역시 무겁습니다. 자, 조금 더 가볍게 파천자 행마하는 것이 좋은 행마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습하는 것이 조금 더 탄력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끊어와도 한 점을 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금 더 견고하게 바깥쪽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형태에서 붙이고 젖혔을 때 끊어가는 수가 좋은 수습의 맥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흑이 잡는 정도인데 단수 치고 단수 쳤을 때 잇지를 않고 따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럴 때는 기세상 단수 한 점을 단수로 몰아버리면 됩니다. 초반에는 팻감이 없기 때문에 있는 정도죠. 그때 가만히 늘어서 다음에 빠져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은 이곳을 잡는 정도예요. 그때 이곳 급소를 지켜서 안정적으로 우변에서 수습에 성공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형태 넘어갈게요. 자, 이 형태는 역시 우하귀 쪽에서 백돌 셈으로 붙이자 흑이 이렇게 젖혀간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백은 어떻게 수습하는 것이 좋은 행마법일까요? 먼저 A로 넣는다든가 B로 잇는다든가 하는 것은 돌의 형태가 상당히 무겁죠. 호구자리 급소를 맞아서 돌의 형태가 무겁고 수습하기가 곤란합니다. 자, 이렇게 무겁게 움직이는 것은 좋은 방법이 되지 않습니다. 조금 더 가볍고 탄력적인 행마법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가만히 호구자리가 급소죠. 호구를 치면 되겠습니다. 자, 호구를 쳤을 때 흑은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자, 이렇게 단수로 모는 것은 약간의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자, 대단수 쳤을 때 따야 되겠죠? 단수 한번 몰고 잇게 되면 어떤가요? 우하귀 쪽이 완전히 돌파당해서 집이 다 무너졌죠? 흑이 곤란합니다. 자, 여기서 호구를 쳤을 때 흑은 가만히 느는 정도죠. 자, 늘었을 때 중요합니다. 여기서 백의 행마가 가만히 늘어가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이거보다 조금 더 탄력적이고 가벼운 행마법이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한 칸 뛰어가는 것이 좋은 수습의 행마가 되겠습니다.
자, 단수를 치면 이어주면 형태가 무너져서 곤란하죠. 자, 여기서 패로 버티는 수가 좋은 겁니다. 자, 흑이 딴다면 어떤가요? 팻감을 쓰고 땄을 때 이 패는 흑이 부담되는 패이기 때문에 결국은 흑은 물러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어깨 짚어서 나오면 백의 형태가 아주 가벼우면서도 탄력 있는 모양으로 수습에 성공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 많이 나오니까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형태 넘어갈게요. 자, 이 형태는 우변 쪽에서 흑이 백이 침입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철조를 지켜서 이렇게 공격 온 장면에서 이 백을 어떻게 수습하느냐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수습이 있을까요? 자, 일견 한 칸을 띄어서 달아나기가 쉽습니다. 달아나게 되면 다시 한번 흑이 근거를 빼앗았을 때 백돌 두 점이 아주 곤란해지죠. 이렇게 구자로 나오는 정도인데요. 자, 여기서도 한 번 더 모자를 씌워서 공격하면 이 백돌 석점은 아직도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또 한 칸 띄어서 달아나야 되는데 다시 이쪽을 모자를 씌워가면 어떤가요? 백이 물론 살 수는 있겠지만 사는 과정에서 4번, 6번 자리에 돌아오면서 오히려 흑의 집이 흑돌의 모양이 점점점 두터워지는 그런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뛰어나가는 것은 좋은 행마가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근거를 빼앗아 왔을 때 백도 이곳을 한 칸 들여다보는 것이 좋은 수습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들여다봤을 때 흑은 있는 정도죠. 그때 가만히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뒤쪽을 막는 정도인데 호구를 치면 어떤가요? 쉽게 안정이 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뒤쪽을 막지 않고 이거 호구 자리를 가만히 늘게 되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밀고 나왔을 때 오히려 흑이 곤란합니다. 이곳을 젖히면 끊어가는 수가 백의 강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곳을 나와서 끊더라도 이쪽을 가만히 이은 다음에 결국은 흑은 이곳을 이렇게 뚫을 수밖에 없는데 어떤가요? 귀의 실리가 너무나 크죠? 차후에 10번 자리를 잡는 수와 여기 호구 자리 급수를 들여다보는 수가 남아있죠? 이렇게 되는 것은 흑이 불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모양에서는 들여다봤을 때 이곳을 이어가는 것이 보통의 수법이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아간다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막아갔을 때 백의 수순이 정확해야 됩니다. 이곳을 먼저 찌른 다음에 꼬부려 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정도죠? 이었을 때 이곳을 젖힌 다음에 이어야 되겠죠? 자, 이을 때 이 돌과 이 백돌을 연결하는 맥점이 있죠? 막아가는 것이 아니라 한 발 물러서서 나렐자로 하면 연결해서 백이 수습에 성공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막았을 때 이곳을 찌르지 않고 이곳을 먼저 젖혀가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젖혀가면 흑이 막아준다면 이어서 역시 이어야 되죠. 이곳을 나와서 끊어가면 오히려 이것은 백의 집이 조금 전보다 훨씬 더 커서 만족스럽죠. 자, 여기서 젖혔을 때는 흑이 여기를 막아간 수가 잘못된 수입니다. 자, 이럴 때는 이곳을 가만히 이어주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었을 때 오히려 백이 곤란합니다. 백이 호구 칠 수밖에 없죠. 그때 단수 친 다음에 막게 되면 어떤가요? 이곳을 지키는 정도인데 다시 입구자 공격을 가면 이 백돌 전체는 아직 미생마입니다. 상당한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들여다보고 차단했을 때는 이곳을 찌른 다음에 이렇게 꼬부려 가는 것이 백도 최선이 되겠습니다. 자, 잇는다면 젖혀 잇고, 자, 이을 때 날일자로 건너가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형태에서 이 백 한 점을 수습하는 급수는 그냥 달아나는 것이 아니라 한 칸 사이를 들여다보고 이을 때 자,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놓으면 이렇게 혹을 쳐서 살면 되고, 차단을 한다면 찌른 다음에 꼬부려 가면 되겠습니다. 자, 잇는다면 젖혀 잇고 선수가 되죠. 자, 이을 때 날일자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형태 넘어갈게요. 자, 이 형태는 흑세모로 백세모로 침입을 하자 흑이 사선에서 막아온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어떻게 수습하는 것이 최선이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백이 둘 차례가 되겠습니다. 자, 백이 수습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것은 방향이 틀렸습니다. 상대방이 튼튼한 곳으로 나가는 것은 좋지가 않겠죠. 자, 이럴 때는 이곳을 막아가는 것이 흑의 강수가 되겠습니다. 자, 나온다면 막아서 단수 치더라도 어떤가요? 이렇게 쳐도 겨우 두 집은 날 수 있겠지만 어떤가요? 바깥쪽에 백의 세력이 너무 두터워지죠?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쪽을 먼저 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뒤쪽을 먼저 이렇게 나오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곳을 이어가는 것이 흑도 최선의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간다면 이곳을 붙여서 이은 다음에 이곳을 이어야 되겠죠? 목자로 이렇게 쉽게 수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아왔을 때 이쪽을 막아가는 것은 흑이 곤란합니다. 자, 나오고 나서 단수 치고 호구를 치면 어떤가요? 자, 단수 치더라도 이어서 이곳을 바로 막아갈 수가 없는 거죠. 넣을 수밖에 없는데 밀고 들어가서 오히려 흑의 진영이 다 무너지고 맙니다. 자, 이렇게 막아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 붙였을 때 이쪽을 막아가는 것이 아니라 넣는 것이 아니라 뒤쪽을 넣은 다음에 이을 때 붙여가는 것이 수습의 맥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쪽을 늘었을 때 흑은 이렇게 호구를 쳐 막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나온다면 막고 단두 치면 있고, 자, 단두 쳤을 때 나가고 단두 치고 어떤가요? 이것은 바꿔치기가 되겠습니다. 변 쪽에 침입한 돌을 버리고 오히려 귀를 선택하는, 이것도 백이 둘 수 있는 그런 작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단두 치고 나갔을 때 단두 쳤을 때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가만히 땄을 때 여기서 단두 치면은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따더라도 이어서 이것은 오히려 흑돌이 곤란하죠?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침입했을 때는 흑도 위쪽을 붙이고 백이 나갔을 때 위를 가만히 있는 정도가 보통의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상대방이 튼튼한 곳으로 먼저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뒤쪽을 움직인 다음에 이쪽을 붙여서 이어주고 이럴 때 눈목자로 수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형태 넘어갈게요. 자, 이 형태는 좌변에서 흑이 갈라쳐 왔을 때 나타난 모양입니다. 자, 여기서 백돌 세모로 공격해 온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어떤 수습의 방법이 있을까요? 단순하게 A로 뛰어나가는 것은 좀 싱겁죠? 조금 더 효과적인 그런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만약에 흑이 보강을 가지 않고 손을 뺐습니다. 그럼 어떤 공격이 있을까요? 백은 먼저 이곳을 들여다보는 수가 아주 좋은 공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준다면은 다시 날일자로 백돌 세모 한 점을 잡고서 근거를 완전히 빼앗을 수 있죠. 흑돌 석점은 상당히 무거워지면서 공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들여다봤을 때 백이 이렇게 막아가는 것은 백도 흑이 이렇게 막아가는 것은 백도 이렇게 두는 수가 급수가 됩니다. 자, 이을 수밖에 없죠. 다시 입구자 공격을 당해서 이것도 역시 백의 근거가 없이 아주 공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손을 빼기는 흑이 곤란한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 백이 이렇게 이 선을 침투해서 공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선을 침투했을 때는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막을 수밖에 없죠. 자, 그때 나가고, 자, 젖힌 다음에 끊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한번 치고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좋죠. 자, 잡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 물고 나서 공격을 가면 이것도 역시 흑이 미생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공격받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은 보강을 갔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위쪽을 막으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이럴 때는 가만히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막는다면 치받아 두고 급수가 있죠? 붙이는 정도인데 가만히 늘어서 이것도 역시 흑이 아직도 미생이고 어떤가요? 자기 쪽이 튼튼해지고 집 모양이 조금 더 넓어져서 공격의 대가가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이 형태에서는 흑이 손을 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든 보강을 가야 될 텐데요. 자, 이 장면에서 손을 빼기는 힘듭니다. 조금 전처럼 공격을 받아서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수가 많이 있습니다. 자, 흑은 어떻게 보강하는 것이 최선이 될까요? 예, 이 모양에서는 이곳을 붙여가는 것이 흑돌을 안정시키는 좋은 수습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막는 정도죠. 막았을 때 가만히 당겨두면 끊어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있는 정도죠. 자, 여기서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이 수를 둠으로써 더 이상 공격은 안 받겠죠. 그리고 흑돌 5번은 나중에 비마 끝내기까지 보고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수습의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붙였을 때 이곳을 젖혀서 반발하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이럴 때는 끊어주면 되겠죠. 자, 잡는다면 위쪽에서 단수 치고 단수 쳤을 때 어떤가요? 백이 이곳을 막아야 되는데 따서 쉽게 수습이 된 장면이죠. 여기서 단수 쳤을 때 백이 한 점을 딴다면 뚫고 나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되죠. 자, 이렇게 뚫히면 중앙이 두터워져서 쉽게 수습이 가능하겠죠. 자, 이 장면에서 붙였을 때 젖히고, 자, 젖혔을 때 끊어야 되겠죠. 끊었을 때 가만히 밀고 나갔을 때, 밀고 나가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밀고 나가는 수는 백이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흑도 가만히 당겼을 때 백이 곤란합니다. 자, 이렇게 두 점머리 치고 나오는 것은 어떤가요? 젖혀야 되는데 2단 젖혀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끊는다면 여기서 좋은 맥점이 있죠? 잊지 말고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잇는다면 가만히 내려서서 양자충으로서 백돌이 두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 흑이 손을 빼게 되면 백한테 선제 공격을 받아서 아주 곤란하니까요. 이곳을 붙여서 당겨두는 것이 좋은 수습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중반전에서 나타난 대표적인 5가지 형태 수습의 행마와 요령에 대해서 체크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